반갑습니다. 주말인데요. 4월달 들어가지고 여전히 보험 상품은 좋아요. 13세 혼합설계를 좀 해봤는데 자녀분들을 두고 계신 분들은 꼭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보시고 가입하고 계신 증권하고 꼭 비교해보세요. 완전히 이거는 초럭셔리 위험 대비 보장 설계가 초럭셔리인데 기준을 뭘로 잡았냐? 지금 13세 여아입니다. 그래서 보통 위험이 언제 일어나느냐, 피보험자가 누구냐, 보험을 가입한 목적이 무엇이냐, 여러분들 꼭 영상 보시면서 생각을 해보세요. 자, 어떤 특약이 자녀에게 1순위로 중요하냐? 그러면 저는 여아기 때문에 1순위로는 소액암이다. 각각의 유사암이다. 침윤이나 전이가 되지 않은 여성분들 20대, 30대, 40대 중반까지도요. 생식기 쪽에 자궁, 유방, 난소, 제자리암 정말 많습니다. 실제 여러분 보험 설계 해보시면 30, 40대 유사암 진단비는 굉장히 비쌉니다. 지금 유사암 진단비를 2천만 원 해놓으신 거는 매우 아쉽다. 정닥터라면은요, 혼합 설계를 해가지고요. 자, 47,395원이 30년 납입니다. 이건 상품이 두 개인 겁니다. 생명보험사의 17,316원짜리 하나, 자, 30,079원짜리 손해보험사 하나, 이런 혼합설계를 하면 30년 납입이라 하더라도 자녀가 나중에 납입하게 하면서 보장을 크게 넣는 거거든요. 일반암 3천만 원과 각각 소액암 3천만 원, 17,316원. 생명보험사라 완납 후 환급률이 손해보험사보다 높은 편이에요. 요즘에는 손해보험사가 완납 후 환급률이 10%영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거의 환급률이 없어요. 근데 손해보험사는 또 회사마다 장점이 있어서 허혈성 5천만 원, 뇌혈관 5천만 원. 너무 여러분 보장의 위험 대비 측면에서는 매우 잘 짰다. 한도도 봐야 되는 거고요. 담보 옆에 나와 있는 보험료도 봐야 되는 거고요. 이 지금 보장의 납입면제 조건도 봐야 되는 건데요. 유사암에 대한 납입면제를 포함해주기 때문에, 자, 이거는 만약에 이렇게 혼합 설계를 하는 이유는 한도도 본 거고 담보 옆에 있는 보험료도 본 겁니다. 그러면은 두 개 상품을 조합을 하니까 일반암은 5천만 원이 되고요. 최초 1회 보장입니다. 유사암은 각각 최초 1회 5천만 원씩 보장입니다. 제자리암도 5천만 원 보장되고 경계성 종양도 5천만 원 보장돼요. 갑상선암도 5천만 원 보장되고 기타 피부암도 5천만 원 보장되고, 일반암과 별도로 일반암도 5천만 원 별도로 보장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뇌혈관도 진단비가 5천, 허혈성 심질환 진단비가 5천, 요 가로 안에 나와 있는 감액 없음은 계약일 기준으로 100% 보장한다는 얘기인데, 요거는 피보험자의 성별이나 저기 연령, 상품 플랜에 따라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연령과 상품의 플랜에 따라 감액 기간이나 면책 기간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그거는 상담을 더 받아보셔야 될 부분이고요. 제가 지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두 가지 플랜을 조합을 해서 위험의 측면에서만 설계를 하니까 13세 여아가 5만 원이 안 나옵니다. 5만 원이 안 나오는데 보험료는요, 보시는 것처럼 자, 5만 원이 안 나오는데 일반암 5천, 유사암 각각 최초 1회 5천, 뇌혈관 질환 5천, 허혈성 심질환 5천 플랜을 짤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어떤 부족한 보장을 더 추가하려고 하지 말고, 어린이 보험이 지금 워낙 좋기 때문에 하나의 플랜을 더 혼합한다면 25,000원이 추가되는 겁니다. 이거는 바로 유일한 전 보험사 통틀어 유일한 그 상해후유장해가 5억 들어가는 플랜입니다. 상해후유장해 3%부터 보장받는 담보는요, 보상을 조금이라도 아는 선수들은 이건 1순위로 넣는 겁니다. 뭐 조금 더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험 사고를 조사하고 보험 사고 객관적 어떤 평가하고 분쟁을 어떻게 보면은 해결하고 이런 전문인이 손해사정사예요. 손해사정사들이 어떤 보험을 드냐? 그러면 특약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상해 후유장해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계속 강조하는 중요한 특약이에요. 가성비도 좋고요. 그래서 어린이 보험에서만 상해 후유장해가 이게 5억이 들어가는데 보험료도 정말 저렴하다. 1억당 보험료를 나눠보시면 7,300원 나누기 5 하시면 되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 이거 1억당 1,000 몇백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계산해 볼까요? 7,300원 나누기 5 하면, 자, 7,300원 나누기 5 하면 1억당 1,460원 밖에 안 하는 거예요. 저는 무조건 이거 해줍니다. 자녀가 나중에 상해 후유장해 5억 추가 가입하려고 하면 못하는 거예요. 상품도 없을 수 있고요. 보험료도 굉장히 비쌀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25,000원 보험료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떤 특약을 추가해 주냐면 뇌혈관을 3천만 원 더 추가해 줍니다. 그러면 최초 뇌혈관은 얼마가 되겠어요? 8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뇌졸중 2천만 원이 추가되면 최초 뇌졸중은 진단비가 1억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잘 보십시오. 보험료를 하나의 상품에다가 설계하면 같은 72,000원을 납입해서 일반암 5천, 유사암 5천, 상해후유장해 5억, 최초 뇌졸중 1억 원, 최초 허혈성 8천만 원을 설계를 못한다는 거죠.
설계를 하나의 상품에다가 다 넣어서 하는 거는 설계사는 굉장히 일이 편해요. 그리고 이거 세 개의 상품을 조합한다는 거는 전체 보험회사의 상품 중에 각각의 연령에 맞는 상품의 어떤 특약의 연구와 특약의 어떤 필요성을 개념을 못 잡고 있다면 이거 혼합설계 못하는 거예요. 저희는 여기다가 절대 일반암, 유사암 안 넣습니다. 왜냐하면 이 플랜은 상해후유장해 5억이랑 뇌혈관질환 3천이랑 뇌졸중 2천과 허혈성 3천과 가족 일배책이 우수한 플랜으로 요거는 25,000원에 맞추셔야 되는 거고, 보험료가 그래도 남기 때문에 비운전자용 자부상도 1278원에 3천만 원을 넣어줍니다. 이거는 아이가 어리더라도 차량은 많이 타고 다닐 건데, 교통사고는 내가 외상 없는 간단한 뭐 일반적으로 통원치료 한 번만 하시는 염좌도 늘 일어날 수 있는 위험이잖아요. 이거는 14급 기준에 30만 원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특약으로 구성 많이 하시는 뭐 수술 특약이라든가 기타 상해 수술비라든가 뭐 입원 일당 특약이라든가 이런 것보다 훨씬 제가 개인적으로 제안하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확률적 부분에서 가성비가 우수하다. 보험료는 1200원인데, 자, 1278원인데 14급의 자동차 사고만 나도 30만 원이니까. 그럼 내가 한 번의 사고만으로 30만 원 받아도 1278원을 만약에 여러분 30년 납입한다고 하면 얼마인 줄 아세요? 46만 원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두 번의 교통사고만으로도 90세까지 누가 이익일까요? 90세까지 여러분 가벼운 교통사고, 염좌 이런 거 입원 안 하는 거 이런 거 여러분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10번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교통사고, 자동차 사고라는 게 14급만 있는 건 아니죠. 중상해 교통사고가 있을 수가 있죠. 그러면 부상 급수가 11급, 8급, 7급, 6급, 5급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올라가면은 올라간 부상 등급에 곱하기 3을 해서 최대 1급은 3천만 원 기준으로 보장을 받기 때문에, 제가 왜 이 영상이 여러분 또 길어지냐면 특약 하나만 가지고도 예상을 해서 설명을 하면 설명이 또 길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보험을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보험 너무 복잡한 구조긴 한데 절대 하나의 상품에다가 진짜 제가 이거 혼합 설계하는 형태의 위험 대비를 못 한다는 거예요. 자세한 거는요, 상품 가입 설계서, 상품 설명서 참고하셔야 될 거고요. 개개인에 맞는 위험 설계를 해서 꼼꼼하게 상담을 받아보신 다음에 납입기간, 보장기간, 고지 의무, 통지 의무, 그 다음에 해지 환급금, 보험금 지급사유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이 궁금증이 해소가 되고 신중하게 보험 계약까지 체결되시기를 바랄게요. 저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의 상품에다가 설계했을 때 13세 여아입니다. 일반암 5천, 유사암 5천 각각이에요. 유사암은 상해후유장해 5억, 뇌졸중 최초 1회 진단비 1억 원, 허혈성 최초 1회 진단비 8천만 원, 뇌혈관 최초 1회 진단비 8천만 원, 가족일배책 비운전 자부상 3천만 원, 그 다음 뭐 짜잘한 거 들어갔는데 이건 72,479원에 하나의 상품에서는 못 낸다는 얘기예요. 설계 구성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혼합 설계를 어떻게 할 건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거든요. 자, 혼합 설계를 가장 최선을 다해서 한다고 생각하는 정닥터입니다. 저희가 뭐 DB손해보험이나 메리츠손해보험이나 뭐 KB손해보험이나 상품 정보 몰라가지고 제안 안 드리는 거 아니에요. 하나의 상품에다가 A플랜, B플랜 해가지고 하는 거는 일은 쉽게 합니다. 그렇지만 계약자에게 같은 돈을 납입하지만 가성비는 최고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중요한 위험을 먼저 대비하세요. 중요하고 치명적 위험을 더 업그레이드 하세요. 자잘한 위험은 지금 당장 준비하지 마세요. 그건 나중에라도 준비할 수 있어요. 계약자는 알릴 의무, 고지 의무에 대해서 알고 있으셔야 보험 상품도 시기에 적절하게 가입할 수 있어요. 지금 당장 보험을 끝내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계시는 그 담보 절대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지 않을 겁니다. 그 위험이 다 발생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 위험이 나중에 40년, 50년 뒤에 일어날 거라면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내가 보험에 대해서 필요성이 있다면 미리 준비한다면 중요하고 치명적이고 나중에 보험료가 많이 비싸지는 담보 위주로 든든히 하세요 라고 저는 강조하는 겁니다. 자, 오늘 토요일 주말 여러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이건 단순 예시일 뿐이지 이게 가장 좋습니다라고 단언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개개인마다 의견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설계라는 거는 붕어빵 찍어내는 게 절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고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고 비 오는데 여유롭게 여러분 뭐 막걸리에 파전 어떻겠습니까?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고맙습니다.